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오늘은 중독된 삼문에서 장수 반자사 투클라로 해볼 거고요. 어... 기본적으로 한 시간 측정이긴 한데 한 두 시간쯤 해가지고 그 평균을 낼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방금부터 그냥 시작이니까 그냥 봅시다. 지난번에 리뷰를 한번 했듯이 그냥 그럭저럭 잡을만 해요. 뭐야, 돌아 죽었네? 아, 잠만요. 아, 이게 지금 공명 신발을 신고 있거든요, 애들이. 그 얼음성, 얼음성에서 돌려보느라고 공명신을 신었었거든요. 전투와 태왕신으로 바꿔주고, 음, 얘네들은 바꿀 필요 없고. 죽을라나? 어차피 태왕신 많으니까. 네, 이렇게 다시 시작합니다. 보시듯이 다다일치 다 먹었고요. 이대로 제대로 시작합니다. 전투 한 번만 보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근데 요런 상제 사냥터의 경우에는 한 시간 측정도 꽤 의미가 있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환수의 혼이나 뭐 유명개석 이런 거는 한 시간 측정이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 드랍률에 따라서 너무 그 수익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근데 요런 상제 사냥터의 경우에는 그냥 한 시간 측정도 의미가 있거든요. 한번 한 시간 해보고 두 시간을 해볼까 말까는 제가 고민을 해서 결정해보도록 할게요. 음, 시작하자마자 <laughs> 템 잘 나오기 시작하고요. 그러면 저는 한 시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원래는 상제 사냥터라도 두 시간은 하려고 했는데 짜증나서 못하겠어요. 여기가 한 두 판에 한 번 정도로 터져요. 지금 신선단약도 먹은 상태인데 아, 이게 안되겠어요. 짜증나서 못하겠어요. 여기 한 시간 만에 끝내고 다른 데나 측정하러 가볼게요. 그러면은 템을 한번 싹 다 옮겨봅시다. 템 정리해보니까 이만큼 나오네요. 야수소환사가 왜 나왔지 이게? 어? 산문 안에 얘네가 끼어나오던가? 뭐지? 이거 클릭하다 주운 건가요 이거? 이거 뭐지? 아무튼 뭐 이거는 얼마 안 되니까 무시해도 되긴 하는데 뜬금없네.
어, 돈 안 비우고 할 뻔했네. 이거 가격만 볼게요. 이게 빵원이네. 결국에는 타이베이로 왔고요. 다 상제 해볼게요. 요 생명의 정수는 요즘 아마 비쌀 거거든요. 요게 심연의 정수 재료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좀 비쌀 거고 나머지만 팔아볼게요. 얘가 이십일만 육천, 얘가 오십이, 얘가 삼십구였나? 맞죠? 얘가 육, 오십이? 오십이구나. 그리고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총 팔백 나왔네요. 어... 잘 모르겠는데? 좋은지? 팔백 정도. 제가 생각하는 항상 기준은 천이거든요. 천. 왜냐면은 천이 안 되면은 그냥 환수해온 캐는 게 낫더라고요. 어, 살짝 애매하네. 여기서 조금 더 해봤으면은 좀 더 가치 있는 수치가 나왔을 텐데,
이제 시작이다.
아, 이게 거의 두 판에 한 번 꼴로 터져버리니까 짜증나서 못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 시간 마무리하고요. 생각보다 수익은 그렇게 얼마 안 되네. 근데 또 경험치가 괜찮기도 하고 전부 상제라는 점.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잠만, 생정 얼만데? 정정할게요. 여기 되게 좋은 사냥터네요. 생명의 정수가 두 개인데 요게 지금 유기전 최저가가 삼백삼십이에요. 그러니까는 제 성격상으로 한 삼백 정도에 올리면은 잘 나갈 것 같거든요?
조심해야지.
어, 생정이 비싸니까 할만하네. 그럼 아까 전에 팔백 얼마 나온 데다가 요거 육백 해가지고 천사백 나왔네요. 아이씨, 뭐야, 괜찮잖아. 어, 솔직히 이 정도면은 두 번에 한 번꼴로 터져도 스트레스 안 받을만 해요. 천사백, 천오백 정도만 나와준다면 괜찮네요. 그러면 요렇게 오늘 삼문 한 시간 마무리를 하고요.
조심해야지.
뒤에 이어서 애들 간단한 스펙 보여드릴게요.
이제 시작.
근데 이거 스펙 보여드리는 거 의미가 있나요? 이거 별로 필요 없을 것 같다 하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뺄 테니까. 이게 별 의미가 없는 것 같긴 해요.
갈 길도
이게 뭐 대단한 템들 끼고 대단한 세팅한 것도 아니고. 뭐 아무튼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다음으로는 얘들로 할 겁니다.
조심해야지.
아, 여기에 부메랑이 많이 떨어져 있구나. 이거 주웠나 보다 아까. 아무튼 감사합니다.
뭔데?